안녕하세요. 예썰맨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니베가스 십육 버전의 한글패치 또는 한글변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보시는 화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컴퓨터 이제 블로그예요. 저는 컴퓨터 매장을 하고 있어서 매일 수시로 업데이트를 하는 거라서 음, 블로그 내용을 기반해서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즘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여러 가지 편집 프로그램을 이제 접하고 있는데, 그전에는 컴퓨터 수리나 뭐 컴퓨터 조립 판매에 바빠서 어, 편집 프로그램을 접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설치는 해봤어도, 어, 예를 들어서 뭐 캐드 설치할 때도 캐드를 전혀 할 줄 모르는데 이제 설치만 할 줄 아는 그런 것처럼 해서 여러 가지 보고 있다가 소니 베가스가 가성비가 좀 좋다고 해서 설치를 했는데, 어, 가뜩이나 좀 어렵고 난잡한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처음 보는 메뉴들이 다 영어로 돼 있어 가지고, 어, 좀 접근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한글변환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변환해야 되나 해서 보고, 어, 변환하게 된 그 사례를, 어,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소니베가스 PRO 십육을 설치를 하면 이와 같이 서브나 뭐 주 메뉴들이 다 이런 아이콘들이, 아이콘 마우스 갖다 대면 주석들이 뜨잖아요. 그것들이 다 영어로 <laughs> 돼 있어서 아, 이건 백 퍼센트, 어, 한글로 변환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다 모든 요소들이 다 영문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들을 한글화 하려면은 다른 프로그램들은 한글패치 파일로 좀 덮어쓰기를 해야, 음, 뭐 한글로 이렇게 변환해서 편하게 가독성 있게 볼 수 있는데, 소니베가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registry 변경만 해주면은 완료가 되는 아주 효자 프로그램인 <laughs> 것 같아요. 어, 방법은 이렇게 윈도우 플러스 R키 동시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실행창이 뜹니다. 여기서 regedit, registry 편집 화면을 가면은 그 주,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냐, 루트 디렉토리부터 컴퓨터에서 뭐 H 로켓, 그러니까 로컬 머신서부터 쭉쭉쭉 소니 크리에이티브 가가지고 여기 language 약자까지 가시면 그 해당 편집 파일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설명이 어려우니까 한번 이렇게 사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빨간 박스 표시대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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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예. 요 폴더를 클릭하면은 어, U L A N G I D 라는 어, 해당 파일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clears throat> 기존의 데이터 값이 십육 진수 음, 단위로 적혀져 있는데 이게 사백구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문이. 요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변경하느냐, 사백십이로 변경해 주시면 되세요. 어, 사백구는 영문이고 사백십이 번은 어, 한국어 언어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변환을 해주면은 확인을 해주고, 뭐 굳이 registry 창을 안 닫아도 베가스 실행을 하면 위와 같이 이렇게 음, 한글로 아주 너무나 익숙한 프로그램이 되어버렸죠. 요거 보세요. 어휴, 어휴, 이거는 유, 이거는 전문 강사가 있어야 <laughs> 될 법한데 요즘 뭐 웹 검, 인터넷 검색이 원체 잘 돼 있어 가지고 요거 요거 하나하나 어, 주석 검색하면서 어, 셀프 독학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호기심에 요 십육 진수 값을 이것저것 다른 나라 언어도 될까, 아랍 쪽엔 될까 해서 넣어봤는데 정확한 그 코드 value 값을 저도 모르다 보니까 어, 시, 실행 시에 어, 원했던 다른 나라 <laughs> 언어는 안 되고 그냥 트러블 에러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지는 사백십이 번으로 확인 저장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유용하게 쓰시면 된다라는 점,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포스팅은 이렇게 여기 포스팅이라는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